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그동안의 제 상황을 요약하면 아무튼 이번엔 저거너트가 아스트로를 무조건 배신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아봅시다. 바로 가봅시다. 첫 번째 이유는 당연히 지맨입니다. 지맨은 저거너트의 전 사령관이자 반역자이며 저거너트와 형제 같은 사이였습니다. 저거너트 입장에도 자기보다 약하고 힘든 일은 다 시키면서 약간이라도 실수하면 지랄하는 상사보단 가끔 자신을 후려패고 욕을 날리고 도망가지만 자신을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상사가 낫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것 때문만은 아닌 이유가 저거너트가 오직 지맨 때문에 아스트로를 배신할 거면 지맨이 반역을 일으킬 때 진작 배신했을 겁니다. 저거너트가 아스트로를 배신하는 이유는 지맨이 다가 아닙니다. 저거너트가 아스트로를 배신하는 두 번째 이유는 저거너트의 아이들과 아스트로에서의 취급입니다. 지맨이 저거너트에게 말한 말을 보면
For me, you were always like a brother. For them, expendable. Boom.
이 말에 저거너트가 흥분한 걸 보면 이것은 사실이고, 지맨이 간기로 유에프오가 다음 실패가 너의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현재 연합군의 저항이 더 심해지는 와중에 과거에는 자신의 아이들을 위해 아스트로를 따랐지만 현재는 오히려 아스트로를 배신하는 게 아이들을 지킬 수 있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방법이 돼버린 겁니다. 저거너트는 현재 아스트로에서 소모품에 불과하고 지맨을 몰아내고 사령관 자리에 오른 유에프오가 지맨과 형제 같은 사이였던 저거너트를 처리하고 싶은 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저거너트는 자신의 아이들을 지키려면 아스트로를 배신하는 방법밖에 없는 겁니다. 저거너트가 아스트로를 배신하는 마지막 이유는 파멸의 감시자입니다. 사실 이건 좀 억측이라서 재미로만 봐주세요. 왜 저거너트가 파멸의 감시자 때문에 아스트로를 배신하냐? 본인이 눈 찔리고 개고생하면서 잡은 타티를 갑자기 여공작이라는 귀족이 데리고 가서 갑자기 자기보다 강한 개사기 어플을 해주고 본인은 그냥 유에프오한테 욕만 처먹는다. 이건 저거너트가 캐논 대신 사직서를 들고 다니는 게 정상일 겁니다. 여기서 유에프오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
Go back to mothership. Get repairs.
이건 유에프오가 저거너트를 어플도 안 해주고 힘든 일만 시킬 거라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저거너트는 무조건 아스트로를 배신할 겁니다. 저는 칠십구 편 파트 이 관련 영상으로 돌아올게요.